봉제산 복지관 회원님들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코로나로 인하여 이 갑갑한 생활 속에서도 세월은 참 빨리도 지나가네요. 벌써 오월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월이면 행사가 참 많은 달이었죠. 오늘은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첫 곡으로 부모란 노래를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옛 이야기 듣는가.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나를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 짠짠 이 절. 빰빰 빠밤빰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옛 이야기 듣는가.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나를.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 자, 이번에는 음, 어머니란 노래, 진시몬 씨의 어머니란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불러볼게요. 자, 우리 배운 노래죠, 교실에서. 더 늦기 전에 효도하란 말이 있어요. 알았었는데, 알고 있었는데 이제와 어찌합니까? 아버지 가시고 나서 어머니 혼자 화장 한번 못하셨지요. 집 없는 서름에 이삿짐 싸며 흘리는 눈물을 봤는데, 그런데 오늘, 그런데 오늘 불쌍한 우리 어머니 늦었을까요? 아니겠지요. 어머니 울지 마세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이 절. 주르르 멍들은 지난 날을 잊을 수 있나. 모질게 견뎌온 세월 외로움 서러움 가슴에 묻고 흘리는 눈물을 봤는데, 그런데 오늘 그런데 오늘 불쌍한 우리 어머니 늦었을까요? 아니겠지요. 어머니 울지 마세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자, 오늘 악보 보시면서 배우실 노래는 어, 그래야 인생이지. 제가 한번 먼저 불러볼게요. 자, 양지훈 씨의 노래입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고 <laughs> 노래 따라 불러보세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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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 주, 주. 바람에 흩날리는 게 어딘 어디뿐이랴.
인생도 사랑도 먼지 같은 것. 어디서 어디로 왔다가 가는지 알면은 재미없지. 몰라야 재미있지. 그래서 인생인 거지. 그래야 인생이지. 자, 오늘 배우실 노래는 인, 그래야 인생이지 부른 양지원 가수는 신동이 출신이죠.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막 울, 갓난아기 때 울 때 트로트를 틀어주면 <laughs> 울음을 뚝 그친대요. <laughs> 그래서 트로트 집안에서 항상 트로트를 듣고 자라서 예, 가수가 된 케이스입니다. 열세 살에 일본에 건너가서 예, 가수 활동을 한 양지원입니다. 이번에 미스터 트롯에 나와서 불렀죠. 이름 보셨죠? 이제 우승은 못했지만 그래도 노래 너무너무 목소리도 좋고 잘합니다. 자, 오늘 신곡 한번 악보 보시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게 어디 먼지뿐이랴. 자, 여기까지 처음부터. 자, 바람에 흩날리는 게 어디 먼지뿐이랴. 자, 다 같이. 바람에 흩날리는 게 어디 먼지뿐이랴. 좋아요. 인생도 사랑도, 인생도 사랑도 먼지 같은 것. 여기까지. 인생도 사랑도 먼지 같은 것. 불러봅시다. 인생도 사랑도 먼지 같은 것. 좋아요. 어디서 어디로 셋, 넷. 어디서 어디로 왔다가 가는지 알면은 재미없지. 자, 여기까지. 어디서 어디로 왔다 가는지 알면은 재미없지. 자, 어디서 어디로 왔다가 가는지 알면은 재미없지. 여기서 어디서 어디서 어디로 왔다가 가는지 약간 꼬리를 내리세요. 지 알면은 재미없지. 이렇게 올립니다. 자, 어디서 어디로 왔다가 가는지 알면은 재미없지. 좋아요. 셋. 몰라야 재미있지. 그래서 인생인 거지. 그래야 인생이지. 자, 몰라야 재미있지. 그래서 인생이지. 몰라야 재미있지. 그래서 인생인 거지. 그래야 인생이지. 자, 몰라야 몰라야 재미있지. 그래서 인생인 거지. 그래야 인생이지. 자, 배운 대로 일 절, 이 절 이어서 이제 해보겠습니다.
인생이지.
바람에 흩날리는 게 어디 먼지뿐이랴. 둘, 둘, 셋, 넷. 인생도 사랑도 먼지 같은 것. 셋, 넷. 어디서 어디로 왔다가 가는지 알면은 재미없지. 몰라야 재미있지. 그래서 인생인 거지. 그래야 인생이지. 박수. 이 절 들어갈게요. 자, 이 절 다 같이
인생이지.
셋, 넷. 달빛에 피고 지는 게 어디 꽃잎뿐이랴. 둘, 셋. 눈물도 웃음도 꽃잎 같은 것 어디서 어디로 왔다가 가는지 알면은 재미없지. 몰라야 재미있지. 그래서 인생인 거지. 그래야 인생이지. 한 번 더 세. 몰라야 재미있지. 그래서 인생인 거지. 그래야 인생이지. 박수. 어때요? 노래 괜찮죠? 자, 마지막으로 부르실 노래는 예, 오월에, 오월 하면 장미죠. 장미꽃 한 송이. 오성근 씨 노래 불러볼게요. 빠빠빠. 장미 한 송이 고운 꽃 한 송이 숨어 있었네. 그대 같은 사람 보질 못했네. 햇볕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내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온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 셋 짜짜란짠 빰빰빠빠빠빠빠. 장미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수많은 사람들 속에 있었네. 보석 같은 그대 이제 만났네. 햇볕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여러분 오늘 노래 어떠셨습니까? 자, 재밌게 노래 많이 부르시고 어, 힐링하세요. 자, 다음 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